안녕하십니까, 나눔코킹의 김프로입니다. 어, 좀 울리네요. 요 엘리베이터 앞에 있으니까. 아, 요즘 이제 어, 일단 오늘은 뭐 중동에 두산위브 나왔어요. 두산위브 커터로 지금 딱 이렇게 제거를 어, 분리를 해놨어요. 바꿨어요. 네. 안에 실리콘을 안 뜯어내 가지고 안에 계속 물이 있으니까 이렇게 어, 상태 안 좋죠. 예? 물이 그대로 남아 있네. 이렇게 해서 내려오고 있어요. 안에 물이 그대로 있습니다.
물이 왜 지금 막 쏟아지노? 아이고 참. 자, 공사 더럽게 해놨네요. 그죠? 아이고.
아유, 우레탄, 우레탄. 아유, 우레탄 진짜 안 뜯깁니다. 아, 작업 똑같은 작업이기 때문에 나중에 또 촬영하겠습니다. 여기도 이제 그라인더가 안 들어가네요. 조금만 더 올라가면 그라인더 들어가는데. 어. 더 옮기고. 덧방을 벗겨내, 벗겨낸 거예요. 여기는 이제 아직 덧방 있는 거고, 여기는 벗겨내면 이제 이런 식으로 안에 우레탄이 거북이 등처럼 이렇게 갈라져 있죠. 예, 자외선에 노출되면 저렇게. 저게 우레탄입니다, 진짜. 지금 물에 젖어, 약간 젖어 있어서 막 가루가 안 날리는데요. 이게 이제 건조된 상태면 막 가루 엄청 날린대. 장난 아니죠. 아유.
들한테 이제 저한테 이제 그 공사 의뢰하시는데 이제 제일 준공하고 난 다음에 처음 이제 재시공할 때 연락하면 최고 잘 해드려요. 저희들도 편하게 할 수 있고 작업. 근데 이제 몇 번, 몇 번 작업을 한 데가 진짜 하기 힘들어요. 미리 해주시는 것도 되지요. 좋지요. 뭐 한 십 년 지났는데 아직 안 된다 그러면 미리 해야 됩니다. 뭐든지. 준공 한 십 년 됐는데도 아직 안 하고 계셨다 이러면 해야 돼요. 아시겠죠? 예. 이분도 이제 덧방시공 믿고 있다가 지금 집안에 전부 다 물이 들어와 가지고, 예, 걸레받이하고 이런 거 싹 다 불 터가지고, 예, 저 안에 인테리어 하는데도 돈 많이 나옵니다. 하나 구석에 하나 파내려면 이렇게 시간 많이 걸려요. 아, 진짜. 우레탄, 우레탄. 야, 요금 체계도 좀 바꿔야 되고, 현장에 따라서 비용이 같은 평수라도 틀, 틀리게 나오게끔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힘들다, 힘들다. 이제 칼도 날이 많이 죽어버리니까 첫날 오고 이제 날 안 살렸거든요. 이제 오늘 가서 날을 좀 다듬어야죠. 갈아내야지 뭐. 아이고, 보통이 아니네. 보통이 아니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공이 막히네. 그래.
이건 이제 그 뭐 덧방시공 아닙니까? 이제 덧방시공. 여기 덧방시공. 여기 우레탄. 우리 제일 싫어하는 우레탄. 아. 기사 싫어 꿈도 사랑. 네, 제일 싫어하는 우레탄. 우레탄. 어이? 실리콘 실란트는 우리가 지금 다 작업하면서 사용하는 거고요. 이런 거는 옛날 아파트에서 어, 막 말통에 담아가지고 쭉쭉 뽑아가지고 아파트 지을 땐 다 이런 걸로 많이 합니다. 네.
아시바, 아시바 다, 다 만들잖아요. 아시바. 그러면은 이제 사람들이, 육상에 작업하던 사람들이 아시바 위에 올라가가지고 그냥 막 작업을 하는 것이죠. 예. 막 뽑아가지고. 예. 품질 좋고 하는 게 없어요. 그냥 무조건 싼 걸로 그냥 견적, 그, 저, 공사 하는 거기 때문에 최고 낮은, 어, 제, 그 품질 낮, 낮은 걸로 해주는 거예요. 뭐 오래 가겠습니까? 그죠? 개중에 참, 십 년 미만 아파트들 보면은, 개중에 보면 그래요. 실리콘 계열 쓰는 아파트들이. 영상은 뭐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예. 일단 다 똑같은 거예요. 예. 앞에 저 찍은 것도 있고, 뒷면에 저 영상 자료도 있고 하니까. 제가 일을, 이 일만 하는 게 아니고, 음, 낮엔 또, 어, 집안 일을 또 도와서 친구 사무실에 작업을 좀 해주러 다닙니다. 바빠요, 바빠. 그래서 뭐 작업을 오래 하면 좋은데, 한 보통 네 시 전에는 맞춰가지고, 못 맞추면 이제 이렇게 작업을 좀 밀어놨다가 다음에 또 와서 해드리고 해요. 네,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 안녕, 고객님 안녕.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코킹마스터 김프로였습니다. 커피도 한 잔 좀 사주면 좋아요. 아시겠죠? 더우니까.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코킹마스터 김프로입니다. 아, 오늘은 정관의 이지도원 아파트 이 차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파트 관리실에 가니까, 어, 저한테 개인적으로 불렀냐고, 어, 대대에서 불렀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대대에서 불렀다고 하니까. 원래 이런 데는 뭐 아파트 관리실마다 거래하는 업체가 있는가 봐요. 있긴 있겠죠. 근데, 어, 제가 이제 이 말씀 드리는 거는 지금, 어, 인터넷상에 보면은 뭐 중고라든가 어플로 해가지고 견적 받아보시는 분들도 있고, 그 다음에 관리사무소 통해서 이렇게, 어, 작업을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근데 제가 가서, 어, 뭐 덧방 시공이고, 그 다음에 제거하는 시공하고 이런 걸 정확하게 아셔야 돼요. 보통, 음, 중고라든가 어플을 통해 가지고 비교 견적했는데, 제가 견적 내는 걸 평균 잡아보니까 제일 가격이 비싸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보통 평단가 뭐 이만 오천 원, 이만 원 사이 이런 거는 어, 제거 작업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이하는 그 부분 제거라든지 안 그러면 덧방 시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분들 이제 작업 보면은 보통 이제 관리사무소라든가 이런 데서 덧방 시공업체를 소개하다 보면 이제 이런 증상이 일어납니다. 이런 증상이 일어납니다. 예. 덧방 시공. 그러니까, 음, 안쪽에는 아무것도 이제 처리를 안 해가지고 이런 증상이 일어나거든요. 그 위에서 덧칠한 거죠, 덧칠한 거. 예. 그래서 난 비싼 이유는, 단지 비싼 이유는 시간이 많이 걸리고 그만큼 노력이 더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비싼 겁니다. 비싼 게 정당한 대가를 받는 거죠. 근데 여기는 비싸다, 저기는 싸다 이런 건 없어요. 가격만큼만 시공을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 사람이 공구를 가지고 어떤 공구를 가지고 시공을 하는데, 음, 작업 공구를 가지고 시공하는데 어떤 걸 가지고 하는가에 따라서 틀려요. 덧방 시공하는 업체들은 보통 뭐 약간 야매로 한다, 살짝 사-, 사기쳐서 한다, 가격 싸게 해주는 것 같지만 기본적인 거 그냥 칼, 예? 그 다음에 뭐, 뭐 요런 밀칼 요런 두 가지 하고, 그 다음에 코킹건 기본적으로, 그 다음에 뭐, 뭐 바람 불어내는 거, 먼지털이 요런 거 한 네 가지 정도밖에 안 갖고 다녀요. 근데 어, 전체 제거 작업이라든가 가까이 그 정도 수준까지 올라가려면은 여기서 보면은 blowing, 그 다음에 멀티커터기, 그 다음에 그라인더, 그 다음에 구석진데 멀티커터가 여기 그라인더가 동그랗게 돼 있으니까 이게 안 되니까 요런 어, 구석에 할 수 있는 로타리 바 요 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 밀칼, 어, 조각용 밀칼인데 이건 이제 구석구석 파낼 때 쓰는 겁니다. 이렇게. 예. 이런 것도 밀칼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것도 요거 사시면에 깨끗하게 해주는 끌칼. 요거는 끌칼이죠. 요거는 밀칼이고요. 요건 밀칼, 요거는 끌칼, 요 대패 밀칼. 예, 그래서 공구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음, 다른 데보다 좀 싸다 싶으면 그냥 완벽한 시공이 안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뭐, 아, 경쟁하다 보면은 좀 싸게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입장에서 가면은 또, 아, 가격만큼 해드리는 게 아니고 더 이렇게 작업을 잘 해드리고 옵니다. 참고하시고, 오늘은 그래서 이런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어, 앞에다 한번 볼게요. 이런, 이런 문제가 일어납니다. 이런 문제가 일어납니다. 제거 작업 다 하고, 어, 한번 사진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싸면 싼 만큼 이유가 있으니까 절대로, 어, 싸다 생각하시면 안 돼요. 내가 저렴하게 주지만 저렴한 시공을 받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 코킹마스터 김프로였습니다. 조금 이따 다 하고 제거하고 난 다음에 보여드릴게요.